거리에서 공연하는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. 꿈을 향해서 거리로 나온 사람들, 그들은 버스킹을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다고 합니다. 꿈꾸는 사람은 희망이 있기에 빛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라도 작은 목표를 세워본 적 있을 건데요. 작은 목표라 할지라도 이루려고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성취감을 맛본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. 꿈은 희망의 목표입니다. 희망이 있는 삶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. 추운 겨울날 광복동 거리를 걷는데 얼굴이 빨개진 채로 노래하는 분을 만났습니다. 이 추운 날 이유가 너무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. 그랬더니 먹고 살기 힘들어서 가슴에만 품고 있던 꿈을 이렇게 현실로 하는 요즘이 너무 행복하다고 했습니다. 꿈꾸는 사람은 빛이 납니다. 반짝반짝 빛나는 삶 멋지지 않나요? 여러분들도 해보세요. 엄지척, 좋아요, 꾹꾹 구독하기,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 행복하세요.